준호 씨 혹시 올해 몇 살이지?
25살인데요?
생각보다 어리잖아. 좋은 청년 정책이 있던데 이거 한번 봐봐요. 링크 보냈어요.
네네.
준호 씨, 주소지 광주제.
네네, 맞아요.
여기 와서 봐봐. 여기 좋은 청년 정책 있네.
아, 네. 요, 왔어. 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뭐 했어?
빨리빨리 와야지.
아, 바빠. 왜, 뭔데?
야, 너 혹시 청년 13통장 아냐?
청년 일상통장?
13통장.
아, 나 그거 알지. 나 그거 넣었다가 계속 떨어지더라.
아, 떨어졌어?
응.
아, 하고는 있는 거야, 그럼 계속?
하고 있는데 경쟁이 진짜 세.
아, 아니, 주변에서 청년 13통장 하라고 난리야.
너 안 하고 있었어?
나 안 했지. 몰라, 나는 뭔지.
그거 하면 좋아. 진짜 좋아.
아, 하면 좋아?
어, 신청해야 돼.
아, 그러면 난 잘 모르거든?
어,
그러면 한번 배우러 좀 갈까?
어디로?
거기 있잖아.
PC방?
아, PC방 말고. 야, 요새 누가 PC방을 가냐?
아, 거기?
거기 같이 말해볼래?
아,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AI방 가자.
AI방?
와, 야, 이런 것도 주냐?
와, 뭐야?
와, 대박. 와.
야, 나 여기 이야기만 들었지 처음 들어봐.
야, 세상이 좋아졌어. 역시 AI방인가? 야, 말로만 들었는데 처음 와본다, 나는. 여기가 AI가 다 알려준대.
에이씨, AI가 다 어떻게 알려주냐?
야, 못 믿겠지? AI!
뭐야, 뭐 있어?
AI 대기 중입니다.
어? 뭐야?
봤지? 진짜라니까?
야, 문.
들었지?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AI!
AI 대기 중입니다.
청년 13통장 알려줘.
제가 잘 알고 있는 질문이네요. 청년 13 통장은 일과 삶의 균형을 의미하는 13이라는 이름처럼 일하는 청년의 경제 자립을 지원하기 위해 설계된 자산 형성 사업입니다.
아, 저거구나.
아니, 아니. 짧게 말고 자세하게 알려줘.
광주광역시에 거주하는 청년들을 위한 자산 형성 지원 정책 청년 13 통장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참여자가 매월 10만 원씩 10개월 동안 저축하면 광주광역시가 동일한 금액을 매칭해 총 100만 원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따라서 총 200만 원과 이자를 함께 받을 수 있으며 금융 역량 강화 교육과 멘토링, 사후관리 프로그램도 함께 제공됩니다. 신청 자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나이는 만 19세에서 39세 사이, 1985년 1월 2일부터 2006년 1월 1일 사이 출생자입니다. 둘째, 주소지는 광주광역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어야 하며 신청 공고일 기준으로 적용됩니다. 셋째, 근로조건은 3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근로 중인 사람, 정규직, 계약직, 일용직 모두 포함됩니다. 넷째, 소득 기준은 세전 월소득 86만 5,444원 이상 287만 416원 이하입니다. 단, 청년 내일채움 공제와 희망키움 통장 등 다른 자산형성 사업에 참여 중인 경우 중복 참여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신청은 내년 1월 광주 청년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세요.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등본, 근로계약서 또는 고용확인서, 급여명세서 또는 급여이체 내역 등이 있습니다. 신청은 서류 심사 후 무작위 추첨 방식으로 진행되며 2025년 기준 620명이 선발되었습니다. 청년 13 통장은 단순한 저축을 넘어 청년의 미래 설계를 돕는 정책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10개월이 앞으로의 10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광주 청년 13 통장 안내를 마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야, 청년 13통장 너무 좋네.
맞아. 그런 거 같아. 빨리 신청하러 가자.
가자.
컷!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자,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야, 진짜 잘하시네.
아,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멋진 배우시네. 자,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진짜.
어, 힘들다.